안녕하세요, 서기입니다. 네, 이번에는 소개 영상에 이어서 네, 고매민 루팡님과 네, 알, 루팡님과 함께 야생을 했, 했었는데 그게 음, 앞에는 안 찍었어요. 제가 그때는 하, 이거 영상을 찍고 싶은 마음이 없어서 음, 아무튼 그렇고요. 아, 잠시만요. 네, 덜 깜빡이는 거는 잘 될 거예요. 그냥 뭐 아무튼 시작합니다. 잠시만요. 스캅 좀 걸고요. 영상 시작했음.
내 쩔지.
그렇게는 심하지 않은데? 아, 근, 참고로 이게 게임만 찍는 게 아니어서 이게 깜빡깜빡 거릴 수도 있는데 그 점 이해 부탁드립니다.
뭐라고?
영상에 이거 깜빡깜빡 거려요. 그래서 눈 아플 수가 있어서 나 그냥 경고만 하나 드린 거야.
깜빡깜빡
나도 몰라.
그런 거 없었는데?
아니, 원래 내 영상에는 막 그러더라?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디 설정 껐어요?
왜 그런 줄 알아?
왜 그래? 내 컴이 써있다면 죽여버릴 거야. 왜 그래?
언니 말하지 마요. 죽을지도 몰라요.
<laughs> 말하려는 순간에 네가 그 말을 해서 순간 괜히 빼었어.
축하해. 네, 잠시 영상 끊었다 다시 시작할게요.
네.
네, 다시 시작했어요. 이거 다음 팟 인코더를 이거 이어야 되겠다. 아무래도.
어?
도시맵으로, 블럭, 그러니까 도시맵으로 그 플긴 넣어서 좀 조금 열어주세요.
안 돼요.
왜?
왜요?
저희들만의 스포를 할 거니까요.
왠지 딱 하고 나서.
어, 썸네, 이거 보자.
하고 나선 아마 못할 듯?
아, 마인스크롤이 뭔데?
뭐야, 뭐야.
네.
만약 안 끄면
죽여버리겠어.
님을 기억 지읒으로 만, 님을 기억 지읒으로 만들겠어요.
기억지에서는 알아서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음,
난 말하지 않았어. 나 뭐하지? 나 나무 캐야지.
이 말이 나오면, 이 말이 나오면서 패러디가 많이 있잖아요.
그거 생각하면 코난이 생각날 텐데? 코. 떼떼떼떼떼.
아, 시끄러. 빠바바빠. 는 알파 미래. 뭐? 주,
어, 아무 말도 안 했어.
난 분명히 서, 서기호 뭐라고 들었는데 그건 기분 탓이겠지?
아니, 기분 탓 아니야.
이게 호랑,
내가 말한 거야.
뒤질래 알파.
호랑이가
뒤질래 알파야?
알고 죽이자.
어, 썸넥. 여기는 유리로. 올.
마치, 마치 네가 처음부터 계획한 것처럼 말한다.
당연하지. 내가 처음부터 계획했잖아. 눈뻥이야, 미안해.
오, 철을 챙겨가
뭐, 뭐, 뭐.
평생 이렇게 잘 지은 집은 처음이야. 진짜로. <laughs> 뭐 할래 했구나.
무슨 소리야.
나 진짜 뭐 할래 했지?
I don't know.
이렇게 밖에 나와 있는 거지?
나 광산질이나 할래.
네. 내가 좋아.
다이아몬드 연계 캐올게. 뭐야.
뭐로 바뀌기로 했어요.
뭐? 뭐라고?
아, 저 야생하기로 했다고.
아. 그래서, 요, 요즘 갑자기 내, 아, 시끄러, 알파야.
응.
아, 시끄러. 아, 시끄러. 아이씨.
알파님, 빠빠빠빠빠 하다가 저승으로 파워파트 하게 해드릴까요?
아니요.
빠라삐뽀.
할 수 있는데. 이제 사양 안 해도 돼요.
사양할게요.
아니야, 알파, 너는 그러고는 나, 어, 넌.
이제 사양 안 해도 되는데.
너무 사양하고 싶으니까 사양할, 사양할게요.
그냥 조용히 해라.
정말 사양 안 해도 되는데.
아이, 괜찮아요.
여백오십.
진짜인데.
아이, 제가 싫어요.
아니야, 거부할 필요는 없단다. 어서와, 처음이지?
알파님.
No no, 두 번째.
아, 그래.
응. 아이, 맞다.
우와,
어서와, 두 번째지?
니은, 니은.
일곱 번째임.
거래? 언제 그렇게 많이 왔어?
어?
언제 그렇게 많이 왔어?
니, 니 눈을 피해서 몰래 드나들었지.
알았어, 여자야.
아이, 개새끼.
맞아, 이 여자야.
난, 난 여자가 아니야.
맞잖아.
너는 알파님 보고 좋고.
루팡님은, 루팡님은 암컷, 나는 수컷.
둘 다 암컷.
으흠! 으흠!
으흠, 으흠, 으흠.
에헴.
알파를 죽이고 싶네!
시끄럽다.
나는 남자. <laughs> 거기 여자. <laughs>
선생님,
네?
네, 저는 장애는 원래 상대하면 안 되는 거예요.
맞아요. 저, 아니에요. 저희, 저, 저,
알, 알파님, 장애는 병이 아니에요.
귀여워.
힘내요.
귀여워.
우리 엄마가 말씀하셨는데 장애는 욕하는 게 아니래. 극복하는 거래.
뭐라고요?
장애는 극복하는 거래. 욕하면 안 된다 했어. 우리 빠, 우리 마더가.
못 가면 되지, 눈이 안 돼요.
에이, 맞다.
아, 완전 알파 같네.
맞다. 알파처럼 잘생겼.
용할 뻔했다. 시끄러. 아, 알파 진짜.
그러면 광질을 갑시다. 내가
루팡님도 찍고 계세요?
응, 내가 님보다 먼저 죽었어.
그렇군. 아.
음, 영으로.
아, 뭐, 어, 잠시만, 너 뭐야? 내가 왜 일로 왔지? 어, 씨.
네, 거기 같이 계세요.
슈발. 슈발. 이러면 내 영상이 재미가 없잖아.
재미없어라고 하는 거야.
에이, 에이, 저 재밌게 죽여줄까요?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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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죽여라 해, 죽여라 해, 죽여라 해, 죽여라 해, 죽여라 해.
알파조일까요?
안 들어와 있어요.
어, 스카이프 테러. 안, 쉣, 오, 쉣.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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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아, 이런.
내 맘이 떴다 떴다
좋아서, 우선,
에헤, 에헤.
떴다.
우선 복종, 복종할게요.
들어가니까 나와. 자, 그러면 이쪽으로 땅굴을 쭉 파.
네. 어디요?
어디 임마 할복해라.
어쩔 여자야.
하고.
어, 쏘리.
그거 말고,
할복해라. 할복.
야.
아, 그거 말고, 마.
할복.
아, 나, 이쪽으로 쭉 가서 쭉 가라고, 마.
아, 오케이.
내 맘이 떴다 떴다
아, 땅
아, 죄송합니다.
맘이 떴다
너 다시 이쪽에 가. 아,
아니요! 열심히, 열심히 하겠습니다.
내 맘이 떴다 떴다
아,
엄마.
떴다 떴다.
닥쳐, 이 망할 하마야.
저 여자야.
네 얼굴 떴다 붙였다 떴다 붙였다 떴다 붙였다.
늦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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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나.
네 얼굴 떴다.
오늘 가랬지?
아, 잠시만! 아, 씨!
아이고, 돼지 몇 단 소리에 내고 있어 저거. 돼지 아니야?
아, 씨발. 아, 디치. 모바야.
다이아랑 철만 붙어 있게 다이아 몇 개 있었어.
두 개.
아, 두 개야.
아니지. 아, 두 개요.
몇 개 있었어?
다이아 두 개.
몇 개? 어?
다이아 두 개.
아, 아, 그만.
Y.
So serious.
요. Y요.
So serious.
아, 뭐야, 이거. 아, 진짜.
네 얼굴이라니까.
늦노.
아, 이게 장난인 거 알지?
진정, 진정성을 모르겠어.
정말 장난이야.
근데 왜 오피를 왜, 오피를 왜 뺏었어?
응?
왜 오피를 뺏었어?
네가 쓸데
장난이 아니야.
지금, 나 지금 집, 지금 나 집, 집 찾, 아, 저, 아, 집 찾고 있는데.
그럴
아. 알파에 무, 무비메이커 있냐?
리메이커?
어.
내가 저버려놨어.
없어?
어.
아, 딴,
뭐뭐 있겠지? 다이아랬나?
다이아 두 개 하고, 철곡갱이 두 개 하고, 아, 철곡갱이,
서른두 개를 했지?
뭐가 서른두 개라 했지? 아, 석탄 사십칠 개!
서른두 개라고 했지?
석탄 삼십, 어, 서, 석탄 사십칠 개!
과연
서른두 개만 받아. 여기 떨어져, 여기 떨어져놨어.
어디?
안 먹으면 나 먹는다.
아니, 안 먹어줘. 썸렉, 아.
알았어. 어. 다이아가 서른두 개나 있네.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아, 썸렉 오죠. 아, 씨.
헤이, 이 얼굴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헤이.
나, 다이아, 열여덟 개야.
아이, 내, 내, 내가, 내가, 내가 지금 말하고 있는데 대꾸 좀 해.
네가
주세요.
싫어.
응, 니, 덮어 싫어.
관, 관심이 필요하니? 관심이 필요하니?
난 반도의 흔한 관심종자.
서기야, 일로와. 털 좀 해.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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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한테 털,
가까이 있지 않겠어.
아, 썸렉이 너무 심한데?
이거.
내가 또 말을 한다.
내가 나가게 해줄게!
아, 뭐야. 아, 아파. 나무 캐러 나왔는데.
관심종자는 마인크래프트를 좋아하지.
는 너 아니야?
나 스카이프 하고 있는
아니, 마, 에프엠을 왜 자꾸 안 돼?
아, 스카이프 이제부터 무시해야지.
나 아까부터 부수고 했어.
아, 귀찮다. 캔... 어, 테러 방지선인데? 어, 그러면 이제 테러를 안 한다는 건가? 아니, 뭐지? 아, 렉.
님, 일로와요. 자요, 얼른. 지역을 정해봅시다. 일로와요, 얼른.
자라고? 안 자지잖아. 어, 됐다. 자, 잤지?
나 테러를 방지하는 난
아우, 제가 아까 제가 피부 생각해서 피곤했는데,
노가다 할게요.
롤플레이 할 거라고 중간에 모든 때문에 다 알아서 해주더라고요.
이렇게 이거는
어머.
좀 다른 거 같아.
브금을,
아, 저도 음, 방법도 있겠지만 저는 좋겠습니다.
잠시만요. 나도 브금 틀었는데?
뭐, 뭐, 그래도 좋은가 보고. 이 얼굴 들어 도와줄까?
근데 지금 뭐해?
야생, 야생.
네.
네 얼굴 들었다 놨다 들었다 들었다 놨다.
빠바바바바바바바.
아니, 지금. 라라,
빠바바바바.
좀만 보고
어, 렉.
라라라중가
몇 번째지? 지금? 오 번째네.
몰라.
근데 우리의 목표는 뭐지? 우리의 목표는 뭐, 뭐, 뭐야? 이 야생의 목표?
엔더 드래곤. 엔더 드래곤.
너무 긴, 너무 긴데? 아무튼 이번 주말 안에는 잡자.
주말 안에 잡자고?
어.
어, 솔직히 비켜봐.
왜?
엔더 드래곤을 삼 일 만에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이유.
어. 페이지만 하면 되지.
장미칼 플러그인을 넣으면 뚝딱 할 텐데.
장미칼?
내가 다, 다 만들었으니까. 아, 맞아. 그냥.
아, 여기 에센셜 넣으면 안 돼? 너무 불편한데?
음, 네.
아.
네.
아,
네.
뭐, 뭔지 알아?
테러할까봐 내가?
못 때문에 소셜,
에,
못 때문에 소셜이 있어.
있어!
네가 구해줘.
오케이, 내가 구해줄게.
진짜
빠빠빠빠빠빠.
잠깐만.
어. 어, 전화 끊기네요.
네, 브금을 틀었는데 이게 안 들릴 수도 있으니, 있어요. 네, 그 점 이해 바라고, 아직 스테레오 맥스인가? 믹스인가? 그거 어, 키는 법을 아직은 몰라서, 네, 아직 못 키고 있어요. 네, 저는 이 브금만 씁니다. 질리, 질리도록. 질릴 정도로. 음. 근데 이게, 이게 늦더라고요, 이게. 뭐지? 영상, 인트로, 시, 영상 인코딩 되는 시간이? 이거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요. 아, 여기서 끝낼까? 아, 힘들어. 하루 종일 게임만 하니까 힘들어 뒤지겠네요. 어디지, 근데 얘가? 뭐지? 전화 왔다. 오케이.
아, 롤러코스터로 그냥 가자고.
아, 맞다. 우리 목표 롤러코스터였지?
네.
근데 우리 왜 그걸 모르고 있었지?
떠오름. 이건 떠오름. 그러면 일단 있는 철이랑 나무로 랄라게스터를 만들어 봅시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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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레일이, 오, 셋이 만들어짐. 세.
올, 그.
그러면 철들을 다 쓰지 말고 그냥 이렇게
우리, 우리 집 앞에서부터야?
오케이, 오케이. 금, 금, 내가 금 캐와, 금, 금.
그럼, 그럼, 나 금 여섯 개 있는데?
와, 아, 금.
안 돼, 여기 에센셜 없어.
이렇게, 이렇게 이, 이거 뭐 이렇게 닉네임이 어려워.
M 치고 탭 쳐.
이렇게,
아, 다음 영상에 뭐 쓰지? 내가, 내가 티피 할게.
이, 총 열여덟 개가 금 조각이 있나?
근데 구워야 돼. 버리긴 버려. 네, 다시 시작했, 버, 버렸어.
알아,
버렸어.
알아, 알아, 알았어.
봤어? 그럼 됐어. 어우.
엄청 많다. 응. 야, 금캐 하나 보내줘.
아니, 그냥 여기서 영상 끝낼래. 밖에 나가서 엔딩 찍을게.
어.
썸네일이 너무 오져서 못하겠어. 아니, 그냥? 네, 이상 서기였고요. 네, 내일 아니면 내일 모레 이 야생의 목표를 이룰 것 같네요. 그럼 뿅!